자, 수영할 줄 아시는 분 계신가요? 수영할 줄 아시는 분 손 좀 들어주세요. 제가 질문 한번 바꿔볼게요. 영어 할 줄 아시는 분 계신가요? 자, 왜일까요? 왜 수영하는 사람 물었을 때 그리고 영어 하는 사람 물었을 때 우리의 손을 드는 이 결과가 다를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많은 이유 중에서 딱 세 가지 정도만 추려왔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영어를 언어가 아닌 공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영어 할 줄 아세요라고 하면 아, 완벽한 문장으로 내가 문법도 틀리지 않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라는 생각을 딱 해버리는 거죠.
아이러니한 거는 처음에 불완전했던 지식들도 내가 누군가에게 가르쳐주는 과정을 통하잖아요. 이게 지식이 다져지면서 완전 내 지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말인 즉슨 내가 꼭 완벽하지 않더라도, 내가 꼭 영어 강사가 아니고 모든 걸 다 알지 않더라도 누군가에게 가르쳐줄 수 있다는 겁니다.
There you are, Emily. 이건 뭐야? There you are. 너 여기 있었구나. 에밀리. 너 여기 있었구나, 에밀리. 이게 되겠지. 그러면 how many times? How many times 어떻게 읽어야 돼요? 몇 번을 뭐뭐 하다, 얼마나 많이 뭐뭐 하다 이런 거잖아요.
제가 외국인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한국말 할 줄 아세요? 이렇게 딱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떨까요? 아, 할 줄 알죠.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한국 물어보세요. 이렇게 딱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내 영어를 주- 지적하는 주변의 시선들이 우리한테 짐이 된다는 건데요. 이게 웃긴 게 뭐냐면 한국에서는 외국인도 영어 울렁증이 생겨요. 그 옆에 보면 성시경이라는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옆에서 이러고 쳐다봐요. 네가 영어를 얼마나 잘하나 보자. 수영은 우리가 최소 육 개월을 크게 보고 가요. 영어는 우리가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를 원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포기도 빠르고 귀도 얇아.
제가 요구드린 건 딱 하나였어요. 잘할 필요가 없다. 그냥 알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사용해서 옆에 꼬마의 여섯 살짜리가 있다 생각하고 최대한 친절하게 설명해줘라. 그거면 충분하다.
기사가 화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밀리의
There you are, Emily. There 거기라는 단어의.